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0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우리 앞뒤좌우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기쁨의 성탄 되세요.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주일 1부 시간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게 되면 가장 행복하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언가 받게 되면 행복한 감정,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특별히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선물을 주는 것, 상대방에게 선물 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추운 겨울 날씨에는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따뜻한 음료 한 잔, 핫팩과 같은 따뜻함이 너무 좋은 선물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는 얼죽아야 그러면서 얼어 죽어도 아이스를 택하는 사람도 있긴 하겠죠. 12월 25일 성탄 감사 예배를 올려드리면서 우리 일생의 가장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었는지 생각해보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묵상과 감사를 점검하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며칠 전 대구에도 눈이 왔습니다. 보셨습니까? 특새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우연히 창밖을 보았는데 많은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 추운 겨울 대구에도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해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또는 소복히 쌓인 눈을 보며 기뻐하죠. 왜 그렇습니까? 어지간해서 대구에는 눈이 잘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기쁨도 잠시, 눈이 계속 내리면 사람들은 이제 고민합니다. 오늘 출근은 어떻게 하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낫겠지 하며 여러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눈이 오는 것, 보는 것은 좋은데 막상 출근을 해야 하고 집을 나서야 하는 사람에게는, 특별히 운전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기쁨보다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눈이 옴으로써 마음은 좋지만 막상 운전을 해야 하고 또 출근을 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잘못했다간 이 넘어짐 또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매해 이맘때가 되면 성탄절을 맞이하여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겐 너무나 익숙한 이 기쁨의 소식이 때론 일상을 살아가면서 잊혀지기도 하는 이 기쁨의 소식 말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누군가에겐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같이 기쁘기도 했지만 누군가에겐 걱정스럽고 고민스러운 일이 되어지곤 합니다. 누군가에겐 이 기쁨의 소식이 일생을 바꾸는 엄청난 변화의 사건이 되기도 하지만 이 기쁜 소식 앞에 슬퍼하고 걱정하는 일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 소식, 구약 당시 선지자들의 예언이 드디어 성취되는 이 기쁨의 소식이 이루어지는 때였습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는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을 안 동방 박사들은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경배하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궁금해했습니다. 이미 동방 박사들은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음을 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머무른 그곳에 유대인의 왕이 나셨음을 선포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페르시아의 이 뜨거운 사막 위에 놀랍도록 반짝이는 별을 동방 박사들이 보았다는 것이죠. 별을 연구하던 이 세 명의 이 박사들은 이 별이 심상치 않다는 사실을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오랜 시간 일상에서 매일매일 연구했던 박사들이기에, 이 별을 연구했던 박사들이기 때문에 이 찬란한 별이야말로 왕의 별임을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이 왜 중요합니까? 별을 연구하는 이 동방 박사들에게는 이 선지자들의 예언 속에 이 땅에 오실 메시아, 그분을 고대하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동방의 박사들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반면에 헤롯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3절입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이 동방 박사들의 이 기쁜 소식, 이 기쁜 소식을 듣게 되므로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은 놀랐고 떠들썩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헤롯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 유대 나라의 왕인데 박사들의 말에 의하면, 저들의 말에 의하면 지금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것인데 이 어찌 된 일이란 말인가?
동방 박사들은 이 유대 나라의 왕을 찾기 위해 곧바로 옷을 차려입고 짐을 챙겨 그 찬란한 별을 따라갑니다. 그 별은 마치 박사들을 기다렸다는 듯 그들보다 조금 앞서 박사들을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무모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무모한 도전 아닙니까? 목적지도 모른 채 그저 예언의 약속을 따라 별을 따라가야만 하는 인생의 여정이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머물렀던 이 페르시아에서 유대 베들레헴까지는 약 1600km가 넘는 거리였습니다. 보통 거리가 아니죠. 또한 박사들이 알고 걸어간 길이 아닙니다. 알지 못했음에도 믿음의 길, 믿음의 이 여정을 떠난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임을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빛나는 별, 그 빛나는 별 따라 그들의 몸을 맡기고 인생을 드리게 됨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보게 되는 것이죠. 조금 쉽게 표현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약 400km입니다. 그러니 이 서울에서 부산, 부산에서 서울을 두 번 왕복하는 거리죠. 보통 사람이 이 1km를 걸어가면, 보통 사람입니다, 약 10분 정도가 걸립니다. 산술적으로 1시간 걸으면 6km가 되고 약 1600km를 걸으려면 270시간을 걸어야만 이 1600km의 거리를 걷게 되는 것입니다. 270시간을 쪼개면 약 12일을 쉬지 않고 걸어가야만 가능한 거리가 되고요. 아침, 점심, 저녁 먹는 시간 최소 7시간 잠을 잔다고 생각하고 하루 15시간씩 걸으면 하루에 90km, 15시간씩 걸어가면 18일을 걸어가야 하고요. 한 8시간씩 걷게 된다면 하루에 8시간씩 걸어가면 약 36일을 걸어가야만 갈 수 있는 그 베들레헴, 예수님의 그 탄생, 그 장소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학적으로 산수라 해도 이 보통 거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감지하게 됩니다. 흔히 군대에서 40km 행군, 많게는 100km 행군을 합니다. 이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죠. 그러니 단순히 이 기쁜 소식을 듣고 그 기쁜 소식을 맞이하는 이 동방의 박사들의 모습, 이들의 자세와 태도는 가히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아름다운 진리라는 것을 보게 되는 셈입니다. 사랑하는 부광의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이런 믿음의 여정, 믿음의 길을 오늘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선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성탄절을 맞아 우리 인생 일대 최고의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본문 10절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박사들을 인도하다가 아기 있는 곳, 아기 예수의 이 나신 그곳 위에 박사들이 머무르게 됩니다. 그 별을 보고 나아갔던 이 박사들이 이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곳에 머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박사들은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했습니다. 마치 인생 최고의 선물을 받은 마냥 별이 멈추어 선 곳에 그들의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 예수님께 공손히 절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박사들이 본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발걸음을 인도했던 별이었습니다. 그 별을 보고 메시아의 탄생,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그 먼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목적지도 알지 못한 채 믿음의 길, 믿음의 여정, 그 기쁜 소식을 듣기 위해, 보기 위해 걸어왔다는 사실 말입니다. 별이 멈추어 선 곳, 그곳은 베들레헴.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10km 떨어진 이 팔레스타인의 중앙산맥, 유다 광야의 끝, 바로 그곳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도대체 아기 예수의 나심이 우리에게 끼쳐지는 영향은 무엇입니까? 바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실 구원자, 경배받기에 합당하시며 홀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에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인생 최고의 선물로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십계명의 1계명을 통해 알 수 있듯 우리가 경배해야 할 분, 홀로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박사들의 이 행동을 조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기 예수의 나심을 보고 그들이 취한 태도는 무엇입니까? 먼저 아기 예수님께 절했습니다. 그리고 그 먼 거리 자신들이 준비해온 이 선물을 하나님께, 예수님께 예물로 드립니다. 보배합을 열어보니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들어있었습니다. 보배합은 보물, 귀중품을 담아두는 상자입니다. 특별히 이 박사들이 주님께, 우리 예수님께 드린 첫 번째 선물은 황금이었습니다.
주로 왕께 드리는 선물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유향입니다. 주로 제사장이 사용하는 예물입니다. 향이 좋은 향수와 같은 것으로 아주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드린 선물이 몰약입니다. 아주 비싼 기름이죠. 다른 것을 썩지 않도록 하는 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 이 좋은 비싼 값비싼 기름입니다. 박사들이 이렇게 귀한 예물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기 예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실 이 메시아이심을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의 탄생은 어떤 특별한 왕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높은 왕좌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니고 말과 소가 사는 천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분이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인 이유는 모든 인류를 대속하시고 우리의 낮고 천함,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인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보통 왕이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고 왕노릇했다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섬기셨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성자 예수님께서 낮고 비천한 이 세상에 오셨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위해 대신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계실 수 있었고 말씀으로 역사하실 수 있었지만 굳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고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약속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 기쁜 소식이 우리 일상에 살아 역사하도록, 우리 일상에 살아 역사하도록 계속해서 그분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복되고 기쁜 소식이 우리로 하여금 또 우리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도 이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널리 증거하며 믿음으로 이 한날 잘 살아내시는 우리 귀한 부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한 1, 2분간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아기 예수의 나심, 하나님 이 비천하고 이 낮고 낮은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또 주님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하는 성탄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이 낮고 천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 아기 예수님의 나심을 하나님 축하하며 하나님 감사하는 은혜의 한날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너무 바쁜 나머지, 너무 분주한 나머지 아기 예수님의 나심, 성탄의 이 감사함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맘 이때가 되어 성탄을 맞이하여 아기 예수의 나심에 대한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듣게 될 때, 아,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잊고 살았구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세상의 정욕 따라가다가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며 살아가다가 오늘 이 한날 다시 한번 아기 예수의 나심을 통하여 하나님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 이 아기 예수의 나심, 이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복되고 기쁜 날, 아기 예수의 이 나심을 통하여 우리 인생을 구원하신 그 주님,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주님으로 인해 기쁨의 성탄을 잘 살아내는, 이 기쁨의 한날 살아내는, 이 한 주간을 살아내는 우리 귀한 부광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의 나심, 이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 인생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묵상하며 그분께 감사하는 은혜의 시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에 너무 분주하고 바쁜 나머지 아기 예수의 나심, 그분의 나심, 그분의 이 땅에 오심에 대한 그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너무나 많았음을 이 시간 주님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아기 예수의 나심을 통하여 오늘 이 성탄, 하나님, 우리 교회들이 주님의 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이 복된 한날, 복된 일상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기 예수께 나아올 때에 주님이 동방의 박사들이 귀한 예물을 가지고 그 먼 거리 믿음의 여정, 믿음의 길을 걸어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일상, 하나님 비록 보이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귀한 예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경배하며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귀한 예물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건강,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주님, 오늘 이 한날 주님이 이른 아침 주님께 예배하오니 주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기쁨의 성탄, 이 기쁨의 소식이 우리로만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 이웃들, 하나님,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널리 증거하여 우리로 하여금 또 이 강북 지역을 통하여 주님께 기쁨의 성탄을 올려드리는, 아기 예수의 나심을 축하하고 축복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여 도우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탄절을 맞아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주 앞에 머리 숙인 부광목장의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